조사는 전국선원수좌회 상임대표이신 불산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조사 무주당 현기 대선사님, 스님께서는 제방선원에서 매몰찬 고행정진으로 젊음을 불살랐고 그 후 지리산에 학으로 운둔하겠다며 고봉정상 상무주암에 오르시어 40여 년간 두문불출 용맹정진을 일삼으셨습니다. 처절한 상구보리를 시연해 보이셨고 노후엔 벽암록과 선농일체의 가풍을 손수 선양 실천함으로 후학들에게 큰 울림을 설파하셨으니 하화 중생의 교화를 펼친 진면목을 보이셨습니다. 무주당 현기 대선사님, 지리산중 시무객이여 독자 허상 무주암이니 일락산춘 야장반인데 수공일수 수신행인가. 지리산 중에서 불성의 소를 찾는 나그네여 텅 빈 상무주암에 홀로 앉아 남으니 지리산에 해는 지고 봄날 밤은 깊어만 가는데 이제는 누구와 벗삼아 박장대소 선을 논할고. 무주당 현기 대선사님, 스님께서는 90 가까운 고령에도 시봉이나 제자 하나 들이지 않고 손수 생활하면서도 불편 없이 좌탈의 정진 모습으로 헌옷을 벗어버렸으니 놀라운 정진력이 아니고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스님께서는 형형색색 두두물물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가 스님의 시봉이었고 진실한 제자였음에 온 우주 대자연이 상자가 되고 보필이 되어 미소 띠며 고통 없이 조연히 앉아 홀로이 홀연히 좌탈입망하였습니다.
지리산의 천년고목이요 아니 천년고불이었습니다. 그대로 언제 어느 때나 친견할 수 있는 친자연이 되셨습니다. 누구든 간화선 화두 하나에 간절만 하다면 산천초목 곤충 미물까지 지켜 보호해주고 함께 옹호해 대자연에 기합되나니 그 어떤 난관도 극복된다는 사실을 시연하셨습니다. 마귀 강설 벽암록이요 일념정신 성정각하니 견문각지 시삼마인고 물에 무것이 무주로구나. 벽암록 강설로 이르지 마소서. 한 생각 깨끗한 마음은 부처를 이루나니 보고 듣고 깨닫고 아는 이것이 무엇인고? 온 바 없고 간 바 없는 대자연이 그대로가 무주로다. 불기 2569년 3월 24일 전국선원수좌회 상임대표 불산 분양.